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하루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종종 이런 생각이 올라옵니다. 이 정도쯤이야. 괜찮겠지. 다른 사람도 다 하니까. 그러나 신앙의 세계는 작은 타협과 또 작은 생각 속에서 큰 붕괴의 시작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죄는 언제나 조금만으로 시작하지만 그 끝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비참합니다. 우리가 어제 북이스라엘의 3대왕 바아사가 여로보암 집안을 심판하는 도구로 쓰임을 받았음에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음을 통해서 결국 여로보암과 똑같은 죄의 길로 따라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후를 통해 바아사에게 직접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저주의 선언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이 죄 가운데서 멸망하는 것을 보고만 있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경고를 부담이 아닌 은혜의 기회로 듣고 말씀 앞에 돌아설 줄 아는 지혜를 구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에게 임하여 바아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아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같이 되게 하리니 바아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바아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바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디르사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선지자 예후에게도 임하사 바아사와 그의 집을 꾸짖으심은 그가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의 손의 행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음이며 또 그의 집을 쳤음이더라.
먼저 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하나님은 바아사를 향해 그의 출신을 상기시킵니다. 너는 원래 티끌과 같은 존재였다. 그런 너를 내가 들어 올려 이스라엘 위에 세웠다. 왕이 된 것은 바아사의 능력이나 정치적 수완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셨습니다. 여로보암의 죄를 심판하는 도구로 쓰일 뿐만 아니라 그 자신이 새로운 길, 순종의 길을 걷기를 기대하셨습니다. 그러나 바아사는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자신이 티끌에서 올려진 존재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여로보암이 했던 죄를 그대로 답습하고 반복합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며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티끌에서 들여 올려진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죄로 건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내가 이 정도는 했지, 내가 이만큼은 이루었지 하는 마음이 들어오기 쉽습니다. 그 순간 은혜는 희미해지고 다시 세상의 빛 여로보암의 길로 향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자리를 다시 고백합시다. 나는 티끌에서 올리진 은혜의 사람인지 아니면 이 고백의 삶을 살지 못하는 부끄러운 사람인지를 되돌아봅시다. 나는 티끌에서 올려진 은혜의 사람입니다 라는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낮아지고 은혜 위에 바르게 서게 됩니다. 7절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 선지자 예후에게도 임하사 바아사와 그의 집안을 꾸짖으심은 그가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의 손의 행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음이며 그의 집을 쳤음이었더라. 북이스라엘의 왕위는 계속 피로 바뀌는 왕조로 이어집니다. 나답이 죽고 바아사가 일어나고 다시 그 집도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 반복되는 왕위의 교체는 단지 정치사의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라고 하는 교과서를 통해 끊임없이 하시는 한 가지의 메시지입니다. 죄는 반드시 심판을 부른다. 하나님의 말씀은 헛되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진다. 경고는 미리 주시는 은혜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셔서 말씀으로 먼저 경고하십니다. 심판은 갑자기 떨어지는 벼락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의 말씀과 경고를 거부한 끝에 오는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하시고 말씀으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설교를 통해 성경을 읽는 중에 기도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의 양심을 두드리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경고를 귀찮은 간섭으로 받들지 말고 지금 돌아오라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신호와 시그널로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붙들고 경고의 메시지를 심판의 소식이 아니라 회개의 기회, 변화의 기회로 만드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은혜 아래 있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저는 그 은혜의 사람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티끌과 같이 연약했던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그 하나님 붙잡음으로 모든 죄와 타협하지 않고 민감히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